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몇 달 전 동네 2층에서 미용실을 하고 계셨던 임차인분이 오셔서 신세 한탄을 하고 가셨는데, 코로나 그 어려운 시기에도 주인분이 월세를 올려서 힘들었는데 요번에 또 올려달라고 하길래 이참에 장사 접는다고 하고 나가셨대요. 그 후로 주인분이 오셔서 시세 물어보고 월세를 올린다고 하길래 제가 제발 올리지 말라고, 임차인분 나가면 새로운 세입자 들어오기 더 힘들 거다, 그냥 조정 없이 가라고 했는데요. 기어코 월세를 올리더니 세입자분 나가고 5개월째 공실입니다. 아침에 부동산에 오셔서 오히려 기존에 받던 월세보다 더 내리셨네요. 그러게 말릴 때 말 좀 듣지 하시니 다른 부동산에서 너무 싸게 있다고 올려도 들어올 세입자 많다고 하셨나봐요. 누굴 원망할까요? 코로나 때보다 더한 불경기에 자영업자들 정말 힘드십니다. 건물주님들 제발 공생공존 하시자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주인 어르신이 자녀분들에게 재산 정리를 하기 위해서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처분한다고 하십니다. 명도도 가능하고요. 주택 내부도 크게 손볼 곳 없을 만큼 쓸만합니다. 옥상 방수도 몇 개월 전에 했고요. 주인분은 1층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중앙선과 경춘선인 양원역은 도보 7분 정도, 구리 방향이나 청량리 방향 쪽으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도 가까이 있어서 대중교통은 편리합니다. 편의시설로는 농협 하나로마트, 우림시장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하고, 학군으로는 동원초등학교, 동원중학교, 송곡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 주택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옥상 포함 지상 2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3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0평, 연면적 197.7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59.8평, 건폐율은 49.93%, 용적률은 99.86%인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연화조 평슬라브 구조이며 사용 승인일은 1987년 12월 9일입니다. 현재 임대 내역은 지층 1호와 2호 현재 공실이고요. 1층 101호 투룸 주인분이 거주하고 102호도 공실입니다. 2층 방 3칸 2,000에 60만원, 주인집 입주 안하면 월세는 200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재 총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60만원, 평당 가격 1,562만원, 매매 6억 2,500만원, 급매로 진행되고 있는 단독 다가구주택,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임장 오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